안녕하십니까. 꿈을 꾸는 디자인팀 둘로의 발표자 연민성입니다. 저희는 자취생 요리 레시피 제공 사이트 방쿡을 소개드리려 합니다. 첫 번째로 팀원 소개를 하겠습니다. 팀장인 발표자 연민성입니다. 방쿡 사이트의 디자인과 소개 페이지 및 레시피 제작을 담당하였고, 팀원인 유호철은 사이트 문구 작성, 보고서, 워크시트를 작성하였습니다. 저희 방쿡의 콘텐츠는 총 3가지입니다. 첫 번째, 개발 동기입니다. 레시피를 소개하는 사이트 방쿡. 점점 비싸지는 배달료와 점점 줄어드는 배달 어플 이용자 수, 자취요리가 어렵게만 느껴져 쉽게 시도하지 못하는 1인 자취생들에게 요리를 좀 더 간단하고 친근하게 느껴질 수 있다면 좋지 않을까 싶어 이 사이트를 구상하고 디자인하게 되었습니다. 사용 툴은 어도비 XD와 어도비 포토샵을 사용했습니다. 두 번째, 개발 결과입니다. 각각 페이지의 첫 번째 레이아웃들을 올렸는데요. 첫 번째, 메인 페이지 초기 구상입니다. 각각 메인 페이지의 배너와 이벤트 구역부터 footer 부분의 초기 디자인까지의 디자인을 담았습니다. 두 번째, About Us 페이지입니다. 저희 둘로팀과 방쿡 사이트를 소개하는 페이지로 사이트의 자세한 소개, 팀 이력, 참여 인원을 디자인에 넣었습니다. 세 번째, 레시피 페이지 초기 구상입니다. 저희 둘로팀과 방쿡 사이트를 소개하는 페이지로 사이트의 자세한 소개, 정정하겠습니다. 한식, 양식, 중식 세 가지 종류와 디저트로 각 나라의 간단한 요리와 역사를 담았습니다. 마지막으로 로그인 회원가입 페이지 초기 구상입니다. 간단한 로그인과 회원가입을 할 수 있는 페이지로 간단하게 디자인해 보았습니다. 사이트를 보여드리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. 메인 배너에는 사용자가 관심을 끌 수 있게 동영상을 삽입하였고, 메인 페이지는 저희 사이트에 대한 간략한 소개와 모든 컨텐츠를 포함하여 소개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 Footer 부분은 기존 색과는 다르게 어두운 색깔을 주어서 강조를 해보았습니다. 두 번째로 About Us 페이지입니다. 사이트에 대한 자세한 소개를 담당하는 페이지고, 그 다음에 저희 둘로팀의 이력, 그리고 둘로팀의 참여 인원을 간단하게 마우스를 올리면은 더 자세하게 볼 수 있게 기능을 넣어봤습니다. 세 번째로 레시피 페이지입니다.
그냥은 심심할 것 같아 클릭하면은 접시가 이동하는 애니메이션을 넣어보았고, 간단한 나라의 소개 그리고 역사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. 자, 다음으로 레시피 상세 페이지입니다. 요리에 대한 간략한 설명과 그다음에 세 가지의 키워드로 정리하여 어떤 요리인지 포인트를 잡을 수 있게 디자인을 하였고, 그다음에 메인 재료와 양념 재료를 구분하여 재료 준비를 표기하였고, 만드는 법도 간단하게 사이트에 넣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요리에 관련된 자료를 찾아볼 수 있게 각종 사이트, 홈쇼핑, 유튜브 등 하이퍼링크를 타고 들어갈 수 있게 디자인을 해보았습니다. 마지막으로 로그인 페이지입니다. 만약에 계정을 가입하고 싶을 땐 좌측에 Create Account를 눌러 화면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. 향후 과제입니다. 저희 둘로조의 첫 번째 목표는 미흡한 사이트의 완성도를 올리는 것입니다. 사이트 디자인 제작 경험이 부족하여 디자인에 사용할 아이디어가 많이 부족하였고, 여러 가지 사이트를 찾아보며 디자인에 대한 레퍼런스를 많이 찾아보고 참고하여 부족한 디자인을 마무리하는 것입니다. 두 번째로 레시피 소개 페이지의 제작입니다. 현재 레시피 소개 사이트의 분량이 많이 부족하고 아직 완성되지 않는 레시피들을 자료조사 후 소개 페이지 제작 후 그에 맞는 레시피와 연결하여 부실한 구성을 추가하여 마무리할 것입니다. 세 번째, XD의 기능 숙련도 부족입니다. 프로토타입, 애니메이션 효과 등 사이트를 더욱 풍족하게 만들 수 있는 기능들의 숙련도가 많이 부족하였고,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XD의 기능을 더욱 자세히 알고 공부하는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포토샵 숙련도의 부족입니다. 그라데이션과 그림자, 누끼 따기 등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포토샵의 기능을 제대로 활용 못한 부분이 많이 아쉽고, 여러가지 도구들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공부해서 작업 효율을 늘리는 것이 저희 둘로팀의 마지막 네 가지 향후 과제였습니다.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